안녕하세요. 이현훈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신 스테이킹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은행에 예금하면 이자를 받듯 이제는 디지털 자산도 이자를 받는 시대입니다. 요즘 경제 뉴스 보시면 아시죠? 경기는 침체되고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은행 이자는 연 몇만 원 수준에 불과하죠. 이럴수록 자산을 그냥 두는 것보다 스스로 일하게 만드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그 해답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스테이킹 채굴입니다. 들어보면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간단하고 효율적한 구조입니다. 단 몇 번의 클릭만으로 최대 연 이백삼십 퍼센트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킹은 여러분이 가진 토큰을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예치하는 방식입니다. 예치된 자산은 블록 검증에 참여하고 그 보상으로 안정적인 수익이 자동으로 발생합니다. 차트 분석도 시세 확인도 필요 없습니다. 예치만 하면 자산이 이십사 시간 여러분 대신 일합니다. 제가 실제 사용하는 플랫폼은 로켓풀입니다. 이더리움 기반 대표적인 스테이킹 플랫폼으로 단 영 점 일 이더리움만 있어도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부터 고액 투자자까지 모두 같은 구조, 같은 수익률입니다. 먼저 로켓풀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상단 메뉴에서 스테이킹 버튼을 클릭하고 우측 상단에 지갑 연결 버튼을 눌러 본인의 탈중앙화 지갑을 연결하면 됩니다. 지갑 연결이 완료되면 스테이킹할 수량을 입력하고 예치 버튼만 클릭하면 끝입니다. 큐알코드 또는 지갑 주소로 정확한 수량을 전송해주세요. 그 순간부터 수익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더 좋은 점은 예치 후 단 십오 일만 지나면 언제든 자유롭게 해제 가능하다는 겁니다. 버튼 한 번이면 원금과 누적 수익이 즉시 내 지갑으로 돌아옵니다. 자산이 길게 묶일 걱정 전혀 없습니다. 이만큼 유연하고 수익률 높은 금융구조 흔치 않습니다. 커뮤니티에서 자주 듣는 얘기 중 하나는 예치만 했는데 매일 자산이 늘어나는 게 보인다는 말이에요. 실제로 스테이킹을 시작한 후 장기적으로 자산을 꾸준히 늘려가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복리 효과까지 더해지면 그 차이는 훨씬 커질 수밖에 없죠. 결론적으로 트레이딩보다 덜 스트레스 받고 자산을 매일 들여다보며 불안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기술과 구조를 이해하고 맡기는 것, 그것이 바로 지금의 새로운 투자 트렌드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가만히 있는 자산은 손실입니다. 움직이는 자산만이 기회를 잡습니다. 로켓풀 스테이킹은 안정성, 유동성, 수익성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갖춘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가 가능한 이유는 로켓풀이 단순히 토큰을 예치하는 플랫폼이 아니라 이더리움 블록체인 전체 생태계와 연결된 핵심 인프라이기 때문입니다. 운영 방식 역시 완전히 탈중앙화되어 있어 자산이 어떤 개인이나 기업에 의해 관리되는 것이 아니라 수천 개 노드와 스마트 계약을 통해 자동으로 운용됩니다. 이 덕분에 보안성과 투명성 측면에서도 기존 금융 시스템보다 더 높은 수준의 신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자산이 묶이지 않으면서도 스테이킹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하이브리드 구조인 셈이죠.
그리고 이런 구조는 단순히 개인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을 만큼 검증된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금처럼 빠르게 변하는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는 이처럼 구조적으로 안정된 시스템에 먼저 적응하고 참여하는 것이 결국 장기적으로 가장 큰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과 댓글에 모든 과정과 링크를 정리해 두었습니다. 지금 바로 참여 방법을 확인해 보세요. 스테이킹이 어렵다고 느껴졌다면 오늘 영상이 좋은 출발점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디지털 자산에 일자리를 주세요. 이제는 내 자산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그 첫걸음을 로켓풀과 함께 시작해보세요. 앞으로도 더 실질적인 투자 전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디지털 자산의 본질 함께 배워갑시다. 감사합니다.